저도 대학교 시절에 다들 뮤지컬 하지 말라고 할 때 어떻게든 뮤지컬 해보고 싶어서 연습했던 시간들이 벌써
세지 마십시오. 네.
예, 30년이 <laughs> 돼가는데 그 시절들이 막 생각나요.
오래 걸립니다.
그리고 대학로에서 처음으로 연극을 시작하고 또 뮤지컬을 시작했던, 그래서 제가 가끔은 어떤 분들은 저를 이제 제가 연극부터 한지 모르니까 뮤지컬도 하세요? 이렇게 말할 때가 사실 좀 서운한데, 그래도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제가 뮤지컬 또 연극을 먼저 시작했던 배우라는 걸 알게 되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. 저 지금도 계속 일지를 쓰고 있고, 사실은 저희가 무대에서 이렇게 시연을 하기 위해서 정말 한 100번 이상의 연습과 또 연습을 통해서 올려지는 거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실수를 하게 되고 또 무대 뒤에서 계속 떨리고 설레이고 그런 마음을 저도 사실은 이제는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또 떨리고, 그래서 아, 도대체 난 언제쯤 안 떨릴까, 언제쯤 이 가사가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언제쯤 안 잊어버리고 정말 머릿속에서 되뇌이지 않고 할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아마 끝나는 순간까지 그거는 해결이 안 될 것 같고, 결국은 반복된 끊임없는 훈련 속에서 가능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학생들이나 이쪽 계통을 원하시는 분들이 그런 끊임없는 반복 훈련을 버텨야 된다는, 그냥 사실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것만이 있기 때문에 그 수없이 수백 번, 수천 번, 수만 번을 해야 되는 똑같은 작업을 견뎌내야 되는 그런 정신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보고, 무대에서 정말 죽을 각오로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결국은 관객들과 만났을 때 그것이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뭘 해봐야지라는 것이 한 10년 이상 그런 마음이 계속 든다면 그건 정말 어떤 작업이든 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사실은 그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계속 계속 많은 사람들이 도전하지만 오래 가기 힘든 거라고 생각되거든요. 저도 더 버티기 위해서 또 여기 우리 서지영 선배님 있지만 저랑 같이 2001년도에 더 플레이 공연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18년 돼 갖고서 서로 지금 50이 넘어서 우리 서로 격려해주면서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정말. 네, 올라가기 전에 지영 언니 정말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도 고생할게요 하면서 하는데 정말 눈물 날 정도로 아, 이렇게 나와 함께 그 시간을 함께 했던 사람들이 아직까지 무대에서 버티고 있구나. 그리고 앞으로도 10년, 20년 더 버틴다면 정말 좋은 선배의 귀감으로 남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, 결국 그 힘은 관객과 만나는 그 순간이기 때문에 하여튼간에 지치지 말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네.